웨이트 트레이닝을 무산소 운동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무산소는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에너지 생성에 산소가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인체는 에너지를 생성하기 위해 유산소성 호흡과 무산소성 호흡 두 가지를 활용합니다. 먼저 유산소성 호흡입니다. 세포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된다면 산화적 인산화라는 유산소성 호흡이 발생하는데요. 유산소성 호흡은 무산소성 호흡보다 에너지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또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에너지를 낼 수 있죠. 반면 산소가 세포에 충분히 공급되지 못할 경우, 예를 들면 산소가 도달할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면 주로 무산소성 대사가 발생하는데요. 여기서 무산소 호흡은 운동 시간에 따라 나뉘게 됩니다. 역도와 파워리프팅 같은 짧은 시간에 진행되는 고강도 운동은 에이티피 인원질 시스템이 주로 활용되고요. 삼십 초 내외의 웨이트 훈련의 경우 근글리코겐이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글리코겐의 분해산물인 포도당을 통해 해당 과정이 진행됩니다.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육을 구성하는 근세포는 에너지를 내기 위해 포도당 또는 지방을 활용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지방이 좋지만 동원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유산소성 호흡으로만 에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고강도 웨이트는 세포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포도당을 활용한 무산소성 호흡이 주로 나타납니다. 반면 근지구력 운동을 할 경우 유산소 호흡의 비율이 높아지고 지방산의 동원도 증가하는데요. 지구력 훈련이 지방을 태우기 유리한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무산소 호흡은 유산소 호흡보다 속도가 빠르고요. 효율은 나쁩니다. 주로 속근이 동원되고 에너지원으로는 포도당만 사용됩니다. 무산소 운동 강도와 시간이 증가하면 젖산이 급격히 쌓이고 인체는 산성화되는데요. 젖산은 근육세포가 포도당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 대사의 부산물로 인체의 연료로 사용됩니다. 젖산을 단순 피로를 유발하는 물질로 많이 오해하시지만 이는 잘못된 사실입니다. 오히려 포도당 신생합성에서 가장 중요한 전구물질이죠. 운동을 하며 발생한 젖산의 칠십 퍼센트는 산화를 하고 나머지는 포도당과 아미노산으로 전환됩니다. 이때 중요한 개념이 젖산역치입니다. 젖산역치는 혈액 내에서 젖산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농도를 말합니다.
우리가 전속력으로 달렸을 때 근육이 떨리고 호흡이 가팔라지는데 이러한 고통이 동반되는 이유가 바로 젖산 역치 때문입니다. 선수들은 일부러 젖산 역치가 오는 지점을 높이기 위해 고강도 트레이닝을 진행하는데요. 한마디로 훈련을 통해 고통을 지속적으로 가하며 인체가 적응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다음은 운동 강도에 따른 탄수화물 동원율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운동 강도가 높아질수록 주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을 사용합니다. 젖산 역치가 넘어가는 강도에서 속근섬유의 동원이 크게 증가하는데요. 속근이 탄수화물을 통한 무산소성 호흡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기 때문에 젖산 역치를 넘는 순간 무산소성 호흡의 최종 산물인 젖산의 농도가 크게 증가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운동 효과를 높이는 보충제 성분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